파티스 오버 투나잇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원 브이 스텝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오른발 인 왼발 인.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텝 왼발 비하인드 터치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스텝 오른발 비하인드 터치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쪽으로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터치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쪽으로 4분의 1턴 돌면서 왼발 포워드 오른발 록스텝 왼발 포워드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and 8 섹션 3 오른발 락킹 체어 오른발 포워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오른발 포워드 스텝 하며 힙범핑 다시 오른발 스텝 왼발 포워드 스텝 하며 힙범핑 다시 왼발 포워드 스텝 섹션 3 카운트 1 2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ection four 오른발 forward step 왼쪽으로 사분의 일턴 돌며 hip roll 여시 방향 왼발 무게 중심 다시 오른발 forward step 왼쪽으로 사분의 일턴 hip roll 세시 방향 왼발 무게 중심. 마지막 재즈 박스 오른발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풀 카운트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

Four. 1 2 city 4 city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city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